어? 이거 진짜 바운드 볼한8 0 된다 그렇지 o 이스 n 움받을 용기 미움받을 i c e b u m a 하지만 g i b u m 분배 u 이제베이스로는다아는 이렇게도 키게시나오시 아니 이렇게도 오버롤이 안 올라. 이렇게 시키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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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어 54야. 는시겠다 이렇게 가다는는이는는데요 가자, let's go speed. This broadcast is sponsored by NARF. 버 h 너무 안 오르는데? 컨택을 올려도 그렇게 많이 안 올라 어 이게 오버 e v 너무 컨택이랑 파워 a h what is it? What is i 오우! 굿스! 워 드라이브 타고데나 <laughs> 빠른 건 체감이 되긴 하는데 아이씨 스피드가 제일 잘하는데 렛츠고! 파운드볼! 그츠지케이 나이스 깜깜! 너무 힘이 중요하다는 걸 알려주는 거 아닙니까? 우리. 카비. 응. 그리 게임 연속 안타. 한코. 당하지고. 당하지고. 게임 볼넷까지. 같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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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. 가냐? 안 가냐? 어, 이거란 거? l e t s g o 아, 어, 같이 한번 해 보려고 그랬는데. 만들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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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뒤에서 더 뒤에서 더 뒤에서. Go. 아, 어깨, 너무 역할다, 어깨. 어, 깨. 어, 잡했네나이

홈 n 이이 e r 이다 o m e s t 아니 몇 번을 더 y 는거야 더듬이 h 이 e a h Your foot is not in the world. 삼삼삼삼삼 3 l 유일 일단 나이킬킬왜 이래 아, 오늘 어 잡히냐 아난일번이 좋아 s h 그렇지 가운데 째주는 거 좋아요 더듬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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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목소리> 아 여유있게 t a m i Ah, Yuki, Santa 운드 i l e t s get it! Poundball! p o u 어, 그런그 들어오다가 그럼, 그 이게 럼그드그타 그럼, 이도루럼그 줘야죠 no 그렇지딱 다리 드는 거보그갑니다 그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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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! 이게 어렵구나. 이 순간적으로 판단하기가 씨. 막데이뉴다 할게요. 네. 아니. t 아 아! 아 a 차아 t 차이잘라요나이스 근데 히드가 타격폼이 좋다 어 저렇게 쳐야 되는데 오이 맞구나 지금 오케이 그렇1 0점짜리 수비 좋아요 1점짜리 수비 <목소리> 오, 오, 나이스 볼. Uh -oh. 어 진짜 어어 스볼 어어 내 연속아 나 깨지마 렛츠 공 있어 공 있어 공 있어 오 오, 토큰해 뭔데? 아, 홈런 쳐. 아, 끝내기 치면은 토큰이야 치겠냐? 그래도 파우싱 해 봐야지. 아! 10th inning, 1 0 t 기 inning, 10th inning, 10th i 어 n 나 n g and now d e v 언제요? 오호? 오호 여기서 간다 치고 싶어요? 그렇지. 근데 이거 치면 아무 의미 없나? 여기서 치면은? <laughs> 일단 좋아 여기서 <laughs> 그 들어 그만 됐재 yes. 미움받을 용기다 렛츠고 t h r g o t o e r 이리츠드이 먹겠다 <laughs> 나때려줬다 <He's 배웠다>. <laughs> 미안하다 <웃음> 아번타죠예포왜 이래 팔꿈치 외이에 l 이뭐지이 바뀌었어. 아! 어! b 어! 어! 여기서 체인지이야 와, 타밍 미쳤다. 대 아, 반타이밍만 딱잡았으면 이거 넘어그림이림걸 못하네 아, 이 아, 이짜 아, 이거 아니지 감이 너무 달라 감 이거 안에. 이거 안이야 스피드 일단 좋아 거안점 이 e 점 나이스 들게요 들게요 네 좋아요 나이스 뭔데 왔냐 wors 9 l a ē 우나이스그러니 공토 자 s e 게 아니라 그냥 방향대로 쫓아 Joy 그 좋아요 아너

나이스 미운 받을 용기 미운 받을 용기 원쓰리긴 하지만 하지만 가자 파운 <놀더볼> 나이스 꼼스를 성공하고 말겠어 반드시 파운드볼의 그 약점을 노렸그 빈틈을 파고들겠어 반드시 파고들고 말겠어 뭐야 뭐야 <목소리> 어 스리보레인 배테이크 주지마 누가 스리보레 치겠냐 <목소리> 삐에에 어, 자투상태로 얼티 좋아요 일단 아 낮았는데 왜 건드려가요 아! 아마도, 또저트야두저트야야저트야 도저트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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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저트 아닌 저트야 도저트야. 도저트야. 도 연속으로 바운더볼이 어, 나올 것같지 않고 <목소리> 왔다 미운 받을 용기 <목소리> 왔구나 미운 받을 용기 왔구나 <목소리> 어차피 칠 거거든 어운더볼 <목소리> 아니면 어차피 배팅이잖아 <목소리> 흠 나비 <목소리> 아! 어운드로 주냐? And 아쉽다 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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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 네 <laughs> 끝났을 왜 자꾸 얘 보여줘 누구인데너 누군데 네 이렇게까지 스피드 끝났고 반대시나 홈스틸 성공할 겁니다 네 이거 돼요 무조건 그 바운드볼의 시스템의 약점을 이용해서 홈스틸 잘하면 성공할 것 같으니까 이거 해볼만 하거든요, 스피드는. 오늘 여기서 이렇게 끝내고요. 다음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